안녕하세요. 십여 년간 약 천여 건의 사업계획서, 창업자를 만나며 쌓아온 노하우로 창업지원 사업을 안내해드리는 정부창업티비의 이선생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창업지원 사업을 준비하고 계시다면 신청하기 전 반드시 알아두어야 할 세 가지를 알려드리려 합니다. 첫째, 창업지원 사업은 프랜차이즈, 자영업, 소상공인 사업과 같은 사업 아이템은 지원받기 어렵습니다. 쉽게 말해 요식업과 같은 일반 창업은 지원받기 어렵습니다. 대한민국은 현재 자영업자가 약 오백육십만 명 이상 되어 많은 사람들이 음식, 카페업 등을 창업, 폐업하고 있습니다. 이런 사업은 돈만 있다면 누구든지 할 수 있고 언제든지 망할 수도 있습니다. 자영업, 소상공인과 같은 일반 창업도 지원을 하지만 전기세, 카드 수수료, 임대비 등을 주로 대출, 융자 방식으로 제공합니다. 정부에서는 세금을 통한 창업 지원으로 차별화된 아이템 및 기술을 가진 창업자를 육성하고 창업 환경 활성화, 국가기술력 및 산업 발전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다음과 같은 분류로 창업을 지원합니다. 그러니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이라면 다음과 같은 분류로 사업 아이템을 준비하시길 권장드립니다. 이미 사업을 하는 분 중에도 다음 분류에 포함되는 사업 아이템이라면 창업 지원 사업에 신청 가능합니다. 대표적인 기술 창업 분야로 정보통신, 전기전자, 기계소재, 바이오, 의료, 에너지자원, 화학, 공예 디자인입니다. 둘째, 사업을 신청하기로 결정하셨으면 내가 신청할 창업 지원 사업의 일정을 알아두어야 합니다. 정부 창업 지원 사업을 신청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서류들을 준비해야 합니다. 사업마다 조금씩 상이하지만 주로 사업계획서, 사업자 등록증이 메인 서류입니다. 다만 사업계획서 내에 작성될 내용들을 뒷받침할 수 있는 증빙자료들이 추가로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미 사업자를 가지고 있는 창업자가 매출 정보를 사업계획서에 기입하였다면 기입한 매출이 실제 발생된 매출이 맞다는 것을 증빙하기 위한 재무제표나 부가세, 과세표준 증명원 등의 서류도 함께 제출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전에 수강했던 창업교육이 가점사항에 해당된다면 미리 수료증도 준비해야 합니다. 그러니 창업지원사업 공고 일정을 미리 알아두어야 합니다. 인터넷을 통한 가장 좋은 방법은 이천이십사 년 공고 일정을 참고하면 됩니다. 창업지원 사업들의 공고 일정은 매년 비슷한 시기에 게시되니 특별한 일이 있지 않는 이상 일정이 크게 바뀌지 않을 겁니다. 더욱 더 확실한 방법을 알고 싶다면 국번 없이 일삼오칠 또는 K-Startup 상담하기로 문의하셔도 되고 전년도 공고문에 들어가면 문의처가 있습니다. 그쪽으로 연락하여 이천이십오 년 사업 일정을 문의하시면 됩니다. 셋째, 정부 창업지원 사업은 모든 정보가 정부 사이트들을 통해 공개되며 사업 홍보 전화를 할 수는 있지만 합격을 담보하는 영업 전화는 절대 하지 않습니다. 창업지원 사업 지원 규모가 매년 커지고 있는데 이를 악용하기 위해 정부 지원금 지원 또는 사업에 합격시켜주겠다는 것을 빌미로 영업전화를 하는 사기꾼들이 매년 증가하고 있습니다.
정부에서 매년 단속을 하지만 사기꾼들은 요리조리 피해가며 매년 사기 행위를 하고 있습니다. 혹시라도 정부 지원 사업에 합격 보장, 정부 지원금 몇 천만 원을 준다 등 얘기를 하며 안내하는 사람이 있다면 사기일 확률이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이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실제로 저렇게 사기를 당해서 적게는 몇십만 원에서 최대 몇억 원까지 잃으신 분들도 있습니다. 이런 사건들은 형사 민사 사건으로 넘어가면 최소 육 개월에서 길어지면 몇 년이 걸릴 수도 있으며 실제 사기당한 금액은 회수하지 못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보이스피싱 등 사기꾼들이 많은 세상에서 정부 창업지원사업 사기도 허다하니 꼭 조심 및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창업지원사업을 신청하기 전 반드시 알아야 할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첫째, 일반 창업이 아닌 기술 창업 아이템이 필요하다. 둘째, 사업 신청을 위해 사업 일정을 미리 확인하자. 셋째, 창업지원사업은 먼저 전화로 영업을 하지 않는다. 사기꾼 조심하자. 이 세 가지 꼭 기억하시고 이천이십오 년 창업지원사업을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창업지원사업을 위해 필요한 정보들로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추가로 궁금한 사항이 있다면 고정 댓글 참고 또는 댓글로 작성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